이거 진짜 고소 안 먹냐고? 명예훼손 같은 거를 걸려면 걸 수도 있지 않을까? 다만 고소하려면 고소는 다 할 수 있어. 그 결과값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모르는 거지. 그 메이플 인벤이 아니고 로아 인벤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요. 기분 나쁘다고 그 고소하면은 고소는 들어가죠. 근데 이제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 그거는 이제 판사님이 해야 될 부분이지. 지잡 4년대 졸업생인 김공설이 얘기할 부분은 아닌 것 같고 <laughs> 판사님이 해주시겠지. 찡찡찌징찡찡. 아, 이거 춤이 겁나 웃기다니까. <laughs> 저거 그 팡이님 춤이잖아. 해줬잖아. 해줬잖아. 그러면 진짜 신창섭 아니야? 다 해줬으면은? 야, 이번에 야, 이거 신규 보스 나온 거예요? 야, 그럼 메이플에서 할 거 한 거 아니야?
새끼들 돈 열심히 쓰는 줄 알았더니 대부분 전투력 5천
아! <laughs> 너네 다 한 거야.
병신이야. 아니지, 남아있는 최후의 수단이 있지. 리부트 최종
그 로아도 똑같다고. 뭐 밸런스가 어쩌고저쩌고 하는 애들 치고, 어? 레벨 높은 사람도 있지만 그 마탱이 간 애들 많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 저는 이거를 듣다가 이 노래 여러분 2배속으로 들으면 더 좋은 거 알아요? 저 어제 2배속으로 처음 들었거든? 2배속으로 들으면 더 좋다? 장난 아님. 그 1배속으로 들으면요, 가사 하나하나에 흡입력이 있고요.
맵은 남가드나 밸런스 패치 둘이라 쓰고 말해.
2배속으로 들으면은 그 약간 라임 타는 맛이 있다고 해야 되나?
우리 BM팔이가 먼저야. 보스도 낼 때마다 어렵게 내면 어렵다 지랄.
1배 아니 그 1배 아니 정상 속도요.
쉽게 내기 쉽다고 지랄. 대체 뭐 어쩌라는 거냐. 도대체 뭐가 문제냐고.
근데 진짜 창섭씨 입장에서 진짜 화나겠다.
다 해준 게 문제야. 아이템 같이 보존해주느라 아직도 10년이 넘은 아이템을 기대대로 지급해야 하지.
보스 어렵게 내도 지랄, 쉽게 내도 지랄.
이건 마치 갤럭시 S3를 신규 IC 기가제대요.
<laughs> 진짜 진짜.
물론 그냥은 또 못 줘. 미션을 깨야 받을 수 있지. 하드 리셋 안 내가 톡톡히 지를 것 창섭아.
야, 하드 리셋.
리부트 정상화 해줬잖아.
근데 메이플은 하드 리셋 힘들지 않나?
컨텐츠 출시도 해줬잖아.
스바다 해줬잖아.
그냥 다 해줬잖아.
예.
해줬잖아. 본서브 해줬잖아. 컨텐츠 출시도 해줬잖아. 그냥 다 해줬잖아.
이번에 로아요? 아니, 로아는 하드 리셋은커녕 소프트 리셋도 아닌 것 같던데? 소프트 리셋 그나마? 소프트 리셋 정도? 하드 리셋까지 들어가지도 않았어. 찌지징 찌지징.
해줬잖아.
리부트 정상화라는 게 아마 그 메소 5배 그리고 최종 데미지라는 게 원래 있었는데 그게 있던 이유가 뭐냐면은 그 일반 서버에는 있는 옵션이 리부트 서버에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데미지 격차가 많이 나요. 그거를 그 채우기 위한 걸로 이제 보정 스킬 같은 게 들어갔는데 뭐 그런 게 뭐 없어졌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게 아마 리부트 정상화라고 표현을 하는 것 같더라고. 리부트 사실 너프인데 요거를 정상화라고 그 일반 서버 일부 유저분들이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서버 완화도 해줬잖아. 컨텐츠 출시도 해줬잖아. 심한 그냥 다 해줬잖아.
야 근데 야 이러면 진짜 다 해준 거 아니야? 그 뭐 다른 뭐 주변의 인식 뭐 그딴 거 솔직히 뭐 알바노잖아. 요거를 함으로써 만족하면은 된 거 아니야?
빼는 놈이 씹새끼들 돈 열심히 쓰는 줄 알았더니 대부분 전투력 5천만 불마 이런 놈들 믿고 해달란 거 다시 내가 병신이지 병신이야.
이거는요 어떤 RPG 게임을 가든지 간에 그 말은 다 end content 다 개 박살내고 다니는 그런 사람인 것처럼 얘기하거든? 근데 알고 보니까 그냥 고인물 기준으로는 약간 부캐릭터 그 이하 정도 스펙이지만 그 커뮤니티에서만큼은 거의 <laughs> 그냥 페이커님이야. 그냥 그 정도야. 그래서 게임에 대해서 모든 걸 약간 통달한 듯이 얘기하는 <laughs> 경우들이 좀 많기는 하다. 아, 최고 스펙 방송을 보고 있으니까 그것도 맞는 말인 것 같기는 해. 직접적으로 해보진 못했지만 간접 체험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직접 해본 사람의 말이 좀 더 일리가 있기는 하죠.
아니지, 나는 정상화의 신. 아직 남아있는 최후의 수단이 있지. 리부트 최종 대함 정상화.
야, 이게 진짜 근데 리부트하는 입장에서는 그 짭짤하긴 했어.
공격력 마력 체력 마나까지 정상화. 이제 돈 열심히 써줄 거지.
왜냐면은 이게 있기 때문에 additional이라는 게 없었으니까. 근데 원래는 얘가 데미지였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반 서버에서 즐기는 컨텐츠를 리부트에서 못 즐겼어요. 왜냐면은 아무리 spec up을 열심히 해도 일반 서버는 이길 수가 없었거든. 근데 최종 뎀이 생기고 나서 옛날에 했을 때 기준으로는 아니 레벨을 300 사이로 해가지고 최종 데미지를 줬다니까? 그래가지고 좀 세분화해서 쪼갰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 그래서 좀 너무 그냥 숭덩숭덩 좀 대충 준 것 같기는 하더라고. 좀 고려를 많이 했어야 됐는데 그런 부분은 좀 아쉬웠다. 하지만 저분 사람의 개인의 의견일 뿐이지 리부트 하는 사람, 일반 서버 하는 사람, 메이플 하는 사람 모두의 의견은 아님을 밝힙니다. 오해 니은 니은.
남가드는 없네. 밸런스 패치 돈이나 쓰고 말해. 우린 BM팔이가 먼저야. 보스도 낼 때마다 어렵게 내면 돈이나 쓰고 말해.
근데 나 이거 BM팔이 보고 든 생각.
우린 BM8
물론 뭐 메이플 악랄한 거 맞기는 해. 근데 나가 그 배그도 이번에 야 배그 야 차에 색깔 뽑기 너무하잖아 젠장.
있어도 맵은 남가드는 없네. 밸런스 패치 돈이나 쓰고 말해.
돈이나 쓰고 말해. 누가 칼 들고 협박했냐고? 아니 그건 아니긴 한데. 야 그렇게 따지면 누가 메이플 하래? 누칼협 하면 끝이잖아. 그냥 그 자기가 애정하는 게임이니까 좋은 방향으로 바뀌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으로 말하는 거겠죠.
BM8가 먼저야. 보스도 낼 때마다 어렵게 내면 어렵다 지랄, 쉽게 내면 쉽다고 지랄. 대체 뭐 어쩌라는 거냐?
<laughs>
도대체 뭐가 문제냐고.
잠깐만, 이거 진짜 어줍잖게 어렵게 내서 그래. 이거는 그 매쌤들이 그 로쌤 한번 봐야 돼. 그 로쌤 카멘트 있죠. 진짜 숨도 못 쉬게 해야 돼. 그냥 아무것도 못하게 해가지고 기강 한번 잡아놔야지. 쉽게 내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고 그냥 한다고. 진짜 걔 숨도 못 쉬게 해야 돼.
보스도 낼 때마다 어렵게 내면 어렵다 지랄, 쉽게 내면 쉽다고 지랄.
요거 어렵게 내도 난리, 쉽게 내도 난리.
대체 뭐 어쩌라는 거냐?
<laughs>
도대체 뭐가 문제냐?
솔직히 나는 그 여기 김창섭 디렉터님 좀 불쌍한 것 같아요. 대부분 아마 RPG 게임들이 다 이럴 거야. 근데 그냥 RPG적 관점으로 봤을 때는 어려우면 어렵다고 좀 난리가 나기도 하고, 너무 쉬우면은 그 성취감 없다고 난리가 나고, 이게 참 어려운 게 뭐냐면요, 이 기준이 자기한테 맞춰져 있는 거야. 자기한테. 그래서 내 스펙이 좀 간당간당하잖아요. 그러니까 남들은 쉽다고 해도 나는 그냥 할만했다라고 느낄 수도 있고, 또 나 스펙 겁나 좋고 그리고 게임에 대한 이해도도 좋아. 그러면 나는 그냥 그냥 할만했는데 남들은 아 이거 이따구로 내면 어떡하냐. <laughs> 결국에는 중간치를 맞추려고 노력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긴 한데, 그렇다고 해도 모든 사람의 마음을 만족하기는 좀 쉽지 않은 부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의 중계 문제야. 아이템 같이 보존해주느라 아직도 10년이 넘은 아이템을 기간제로 지급해야 하지.
제약이요. 야 근데 이거는 좀 너무해.
이건 마치 갤럭시 S3를 신규 가입 시 기간제대요. 물론 그냥은 또 못 줘. 미션을 깨야 받을 수 있지. 하드리스 단한 내가 톡톡히 지를 거창서봐.
근데 나 이거는 제가 지금 메이플 안 하긴 하지만 예전에는 한 번인가? 그 카로타 세트라든지 그런 거를 기간 없이 그냥 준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게 그 다음부턴가? 무조건 이제 다 90일째짜리로 해가지고 주더라고요. 근데 그 뉴미 입장에서는 당장 자기가 spec up 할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90일 땡 지나니까 그 옛날 여름 바람의 나라 되는 거야. 마을에 서 있었는데 소환빵 해가지고 갑자기 옷 다 헐거벗는 거야. 약간 그런 느낌이야. 90일짜리 아이템 받는 게 좀 짜쳐. 맞아 맞아. 무제한으로 주면은 그 매크로들 교복 준다고. 이 교복이라는 게 뭐냐면은 매크로들이 사냥 매크로들이 있어요. 걔네들이 spec up을 해가지고 그 사냥터에서 매크로를 돌려서 메소를 먹거든? 그래서 그런 애들이 spec up을 잘할 수 있게끔 그런 옷을 주기 때문에 반대하는 의견도 있는데, 근데 사실 저는 엄밀히 얘기하면은 그 부분은 물론 창과 방패의 싸움이긴 하겠지만 결국에 매크로들을 빨리 막아줘야 되는 게 메이플 일이잖아. 그니까 이거는 사실 유저가 이렇게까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좀 마음이 아픈 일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 나는.
다 해드렸잖아요. 돈 좀 써.
그냥 여기 가사로만 봤을 때는 해줄 거 다 해준 거 같거든? 근데 이게 뿔난 이유가 뭐예요? 대충 얘기 듣기로는 밸패 정도인 것 같던데? 밸패? 밸패 유기선언하고 이벤트에서 사실 메이플에서 이 밸패 굉장히 많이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기는 하거든. 근데 그거 알아? 여러분 한번 열보 양보 해가지고 자기가 디렉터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여러분 디렉터야? 최선을 다해도 욕먹고 대충 해도 욕먹음. <laughs> 나는 그럴 거면은 그냥 유기함 이라는 나쁜 말 하면 안 돼. 진짜 어렵다.
관심 좀요. 꼭이요.
야, 근데 여러분 그런 말 있어. 뭐 나락도 락이라는 말이 있거든? 어떻게 보면 지금 그 메이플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들어왔을 때 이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것도 하나의 방법 아닐까 싶기는 해. 예를 들면은 그 뭐지? 김창섭 여기 디렉터님이 혹시 그 메이플 쇼케이스는 이미 했잖아요. 그럼 이제 뭐 긴급 라이브 방송 같은 거 한번 해가지고 <clears throat> 민심 한번 잡으면 되지 않을까? 죄송합니다. 저희가 유저분들의 마음을 생각하지 못하고 어쩌고 저쩌고 패치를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저희 모든 지금 계획들 다 뒤로 미루고 밸런스 패치를 최우선으로 하겠습니다 하면 응 그래 역시 소통의 신 신창섭이야. <laughs> 바로 이거 나오는 거 아니야?
다해줬잖아. 다해줬잖아.
잘 모름. 물론 메이플 하시는 분들도 이거 보고 웃는 분들 분명히 있어. 근데 이게 막 비웃음의 웃음이 아니라 그냥 진짜 웃는 거야. 허탈해가지고. 그래도 메이플도 우리나라에서 장수하고 있는 게임인 만큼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메이플 다시, 아니요, 저 메이플 다시 안 합니다. <laughs> 아니, RPG 게임 힘들어. <laughs> RPG 게임 힘들어. 그리고 그것도 있어. 저는 이제 RPG라는 장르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RPG 게임이라는 것 자체가 되게 자주 나오는 장르도 아닐 뿐더러 대작급이라고 할 만한 게 지금 로스트아크 이후로는 없는 상황이에요. 물론 이것저것 조금씩 나오기는 하지만 망하더라도 진작에 <clears throat> 망해도 이상하지 않을 상황들이 많았어. 근데 그걸 다 버텨냈다? 이거 그냥 이 게임에 서브코어층이 많아. 서브코어층이 그냥 많다는 뜻이야. 그러면은 그 얘기는 뭐냐? 이 사람들에게 감사해 하면서 새로운 뉴비들이 즐겁게 게임을 즐겼으면 하는 마음을 가지면서 그러면서 개발하면은 다시 한번 재도약할 기회가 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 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 메이플도 그렇고 로아도 그렇고 던파도 그렇고 그냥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구독하라냥 좋아요도 하라냥 냥냥냥냥 해달라냥.